아리랑 교통방송 ATBN.
졸리는 번쩍 뛰는 타임 TBN Live Talk Show. 저는 진행의 주재형.
저는 김가현입니다.
와, 예, 반갑습니다.
<laughs>
브라보!
예, 오늘
에, 방송을 아셔.
이제 정말로요. 예, 일단 내가 봤을 때는 가요계에 정말 살아있는 신, 화석, 예, 아직, 예, 아직도, 아니, 냉동인간 아니죠.
네. <laughs> 냉동인간. 아니, 아, 이제, 맞아, 맞아, 나.
예, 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 그분이 또 나오셨어요. 예, 왜냐면 정말 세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아, 정말.
예, 예.
이분을요, 저희 아리랑 교통방송 애청자분들이요, 대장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럼요.
주대빵님과 그리고 장대장님.
예. 제가 유일하게 이 가요계에서 밀리는 분 딱 한 분이, 예, 우리 스승 사부, 예, 장대성 선배님이에요.
<laughs> 네. 어머, 재영 씨가 밀리는 분이 있어요.
예, 아우, 장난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한 분 계시죠?
와우.
아, 그 누구죠? 그 태권도 갑자기 까먹었네.
아, 이동준.
아, 동준이 형님하고, 예, 동준이 형님은 또 위압감이 있으니까, 예, 예, 대성이 형은 또 이 구라로 밀리니까 제가, 예,
네. <laughs>
네네네.
아무튼 오늘 정말 얘는 이제 정말 완연한 여름이잖아요.
구라데스요. 네.
예, 정말 휴가도 떠나야 되는데 저희는 가지도 못하고 아리랑 교통방송을 피서를 왔어요, 지금 저희는.
네.
오늘 또 저희 우리 피디님께서 이제 바다 연출을 해주셨어요.
예.
네네.
휴가를 못 가는 우리를 위해서. <laughs>
백스크린.
예. 또 이제 나오셨으니까 또 양쪽에 계신 분들은 이미 알 거예요.
와. 네, 이미 아시죠?
예, 예. 그래도 소개를 살짝 한번 해주세요.
이번부터 하겠습니다.
예.
이분은요, 아리랑 교통방송 대박 시청률의 보증수표이시죠. 방금 전에 말씀드린 장대장님, 우리 작사가의 장대성 씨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또 한 달도 안 됐는데 또 열화와 같은 출연 요청에 또 얼떨결에 씻자마자 목욕재개하고 건전한 마음으로 즐거운 방송하러 나온 장대성입니다.
네. 어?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니, 왜냐면 대성형이 나올 때마다 사실은요, 저희가 이제 다 아시겠지만 보통 저희가 27만 명, 30만 명이 시청을 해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조회수가 갑자기 그날 따라요. 순간 조회수가 10만 건이 넘었어요.
순간 조회수가.
예.
오.
제가 나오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와, 깜짝 놀랐어요.
아시죠? 네.
예.
이 모르는 분들이 없으세요.
예, 그러니까 이제 또 한 분. 예.
이분은요, 남다른 감성과 그리고 매력적인 보이스의 소유자이신데요. 이번에 또 신곡이 나왔어요. 굉장히 반응이 좋으신 분이십니다. 가수 알비 씨 나와주셨네요.
예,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알비!
반갑습니다.
알비.
월드 스탠다드 알비입니다.
그놈의 스탄다.
오늘 좀 글로벌하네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알비 씨는 저번 페이스랑 오늘 왔는데 페이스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네.
네.
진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예, 예, 예.
<laughs> 살만 빠진 것 같지는 않아.
살이 좀 빠졌습니다. 한 4kg?
정신도 빠지고 영혼도 빠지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정확히 캐치하시더라고요. 오자마자 딱 스캔하시더니만 정확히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영혼이 살짝, 예, 예, 영혼이 살짝. 아니, 근데 얼굴이 요만해졌어요.
진짜 없어질 것 같아.
아, 살을 좀 빡세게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아, 진짜예요?
우리 알비 같은 경우는요,
빡세게.
예.
네?
제가 들은 정보에 의하면 매일
네.
예.
사이클을 60km에서 100km를 타고 운동을 합니다.
이야. 와.
무조건.
이 폭염에
예.
네.
정신병자인데 이 폭염에 진짜 60km, 100km를 자전거를 타고 오더라고.
야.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냐면
진짜로요?
대단하다, 진짜.
너 돌았니? 이렇게 얘기해서 그랬더니, 예, 그랬더니 자기 목표가 있다고, 날씨가 덥던 안 덥던 자기가, 예, 체중 감량을 위해서 깜짝 놀랐어요.
저 크레이지 아니에요? 크레이지? 예, 아, 예. 예. 체중 감량을 위해서. 아, 대단하네.
이야, 진짜 대단한
아유, 예, 예, 예.
여기까지.
정신력이네요.
또 정말 아리따운 또 미모에 또,
<laughs>
네.
아, 예, 골드씨, 예.
이분은요, 랩과 노래를 넘나드는 아주 실력파이십니다.
예.
근데 뮤직비디오를 봤었는데 댄스까지
아, 예,
아,
추시더라고요.
예, 예,
진짜?
놀라운 분이에요.
예.
<laughs> 실력파 래퍼 골드씨 나와주셨어요.
네. 네,
예, 예,
안녕하세요.
브라보!
안녕하세요.
오, 골드!
GOLD 골드입니다.
아.
오.
<laughs>
E, O, L, D. 아니, 골드 씨는 저번 분위기랑 사뭇 좀 달라요, 오늘.
네.
아, 네, 오늘은 또,
예, 오늘은 좀 더 보이스하고, 예.
여성 여성해. 여성 여성.
아, 오늘 또
네.
저번보다는.
섹시, 예, 예.
너무 이제 제가 좀 센 이미지다 보니까,
아, 세는 이미지?
센 언니.
네, 조금 이미지를 다르게 하고 나오고
아, 예.
네.
아, 예, 예.
싶어서 오늘은 좀 바꿔봤어요.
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바꾸니까요, 더 세 보이세요.
모자를 벗었습니다.
예. 뭔가, 예, 도도해 보이고, 예, 예, 아, 예.
센 건 어떻게 감출 수가 없나 봐.
아니, 모자 쓴 모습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모자 안 쓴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아, 그래?
그래요?
아니, 진짜 모자 안 쓰게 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진짜로.
예, 예.
좀 모자 쓰니까
예, 예, 죄송.
왜 이렇게 어두우세요?
아, 예, 아, 예, 예.
이게 아니 무섭다기보다도 어두워 보이고 되게
무서웠어요? <laughs>
<laughs>
퀭해 보인다.
지금 알비 씨가 그 얘기를
뭐라.
아, 예, 예.
하는 거예요? <laughs>
저도 그런데 이제 여자는 그걸 더 그걸 해야 되니까 지금 더 괜찮다는 거죠.
아니, 알비씨는 다크서클이 컨셉이잖아요.
젊어서. 예.
예. 근데 그 알비씨가
저는
아니,
골드씨로 얘기하면 안 되죠.
저는 이게 선천적으로 이렇게 있는 거고 후천적으로 나신 분들은 이제 조금 해야 돼.
예. 아, 그렇구나.
오늘 진짜 눈 멋있어요.
저는,
오늘 주제가 디스입니까?
예.
예.
굉장히 즐겁네요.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네. 오늘 프리하게 하자고 하시지
<laughs>
아, 저는 알비씨 컨셉이
않았어요?
네.
항상 그 영원히 저승사자가 늘 함께 한다는, 예, 그런 이미지여갖고, 예, 예,
<laughs> 저승사자 투게더.
저는 죽여요.
예. 아, 아, 그래요.
예. 그냥 보냅니다. 예.
아, 이겨내구나. 아, 예, 아, 예.
예. 그래서 뭐 오늘 뭐 잘못 걸리면 뭐 그냥 가는 거예요. 예.
아, 예, 또, 예, 예.
오늘 진짜 그 마음으로요. 오늘 우리 방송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럼 당연히 오늘 그냥
가만히 계세요.
<laughs>
제대로 보내드릴게요.
지금 알비 방송에 위험 수위를 넘나들어서 제가 지금 말을 안 하고 있어요. 왜냐면 쌍욕 나갈까봐 있습니다. 충분히.
쌍욕 빼고 다 하면 되는 거.
예.
지금
예.
참고로 저희 방송 생방송임을 기억해
예.
그럼요.
주시고요.
예.
자체 수위 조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요. 저희는 그
<laughs>
예.
방송심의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하는 방송입니다.
아, 당연하죠.
감사합니다.
당연하죠.
자, 등록되어 있습니다. 예.
네네.
자, 이쯤에서 이분들은 또 낱낱이 빼기 전에, 예, 노래 한 곡 듣고 오시죠.
네네.
네.
예.
오늘도 정말 이 불볕더위를 날릴 수 있는 정말 유쾌한 방송이 되길 바라면서요. 김가현의 쏟아집니다 노래 듣고 오시죠.
쏟아집니다. 듣고 오시죠.
할게요.
내 가슴에 사랑이 쏟아집니다. 행복이 쏟아집니다. 힘내요 그대 내 남자니까 결국 해낼 거예요. 쏟아집니다. 오늘도 돈 버느라 고생했어요. 내가 꼭 안아줄게요. 그 누가 뭐래도 나에겐 정말 당신이 최고랍니다. 밖에 밖에 나가서 기죽지 마요. 당당하게 어깨를 활짝 펴봐요. 당신은 최고 멋진 남자. 일편단심 그대의 여자랍니다. 현명한 여자랍니다. 날 믿어요. 다 잘 될 거야. 모든 건 때가 있으니 내 가슴에 사랑이 쏟아집니다. 행복이 쏟아집니다. 힘내요 그대 내 남자니까 결국 해낼 거예요. 쏟아집니다. 오늘도 돈 버느라 고생했어요. 내가 꼭 안아줄게요. 그 누가 뭐래도 나에겐 정말 당신이 최고랍니다. 밖에 밖에 나가서 기죽지 마요. 당당하게 어깨를 활짝 펴봐요. 당신은 최고 멋진 남자. 일편단심 그대의 여자랍니다. 현명한 여자랍니다. 날 믿어요. 다 잘 될 거야. 모든 건 때가 있으니 내 가슴에 사랑이 쏟아집니다.
행복이 쏟아집니다. 힘내요 그대 내 남자니까 결국 해낼 거예요. 힘내요 그대 내 남자니까 결국 해낼 거예요.
아, 예.
좋습니다. 김가현의 쏟아집니다. 듣고 오셨습니다.
아유, 목소리
여러분, 네.
와.
좋아요. 예, 예. 아, 예.
야, 정말 섹시미가 쏟아지고 있어요.
예. 아유, 예.
이 방송.
그럼 한 번 더 듣고 올까요?
네?
아, 닥쳐, 예, 닥쳐, 아, 예. 뭔 소리? 아, 급했어요.
뭐라고요? 지금 뭐라 했어 지금?
예, 제가 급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방송을 장난하는 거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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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장난이야?
한번 립서비스 해줬으면 그걸로 만족을 해야지.
예, 예.
계속 훅훅 들어오면 오늘 방송 어떡하자는 얘기야 도대체.
더 듣고 싶잖아요.
예, 물지 마세요.
안 돼.
<laughs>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우리 저 피디님이 순간 나를 쳐다봤어. 대성 씨 이거 잘라 이런 행동 없도록 해주세요. 지금 피디님이 언제든지 우리 가현 씨하고 재영 씨 날리고 나를 MC 하려고 틈틈이 지금 노리고 있는 거 알아요
죄송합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몰라요?
예, 예, 예.
자, 예, 서로 조심합시다.
죄송합니다.
아니,
네.
정신이 번쩍 드네요.
요즘에 이제 골드 씨는
네.
네.
정말 이제 방송 나가 이후로 저희 쪽에서 많이 이제 사실은 출연 요청이 많이 왔어요, 사실은요.
네. 오, 정말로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와.
감사합니다.
예, 댓글도 많이 왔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근황이?
네.
예.
아, 요즘에 이제 여름이잖아요.
예, 예, 예.
또 이제 여름이면은 해변, 또 바닷가, 축제들에 열심히 행사하고 공연도 하고요.
네. 아, 좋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또 많이 이제 홍보를 하고 다니고 있죠.
아, 아니,
네.
아, 맞아.
예.
우리 저 알비 맞아, 골드 양은 이번에 뭐 해운대 거기서 뭐 한다고 내가
골드 씨, 골드, 예, 골드, 예, 예, 예.
아, 네.
들었는데.
네, 요번 주 토요일 날, 네, 네, 해운대 서머 페스티벌을 하거든요.
아, 진짜요? 어, 그렇구나, 예.
네.
거기에 이제 출연하는 거야?
저녁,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출연진이 뭐 아이유 뭐 야가 등등 해서 살벌하던데.
아, 예, 아, 그렇구나.
네네. 아이유 씨는 이제 금요일 날 출연하시고 저는 토요일 날.
그래?
아, 저희들도 금요일 날,
많이 와주세요.
우리는 그런데 안 가요.
아, 저희도 금요일 날 해운대 가는데, 방송하러.
아, 진짜?
아,
저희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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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요?
네, 해운대 가요.
아.
그러면 뭐야? 그럼 알비 너하고 나하고 돈 지키는 거야?
<laughs> 저희도 세 군데 가요, 그날.
안 되겠다.
예.
우리도 급 스케줄 잡아야 되겠다.
우와.
근데 우리 그 골드 양이
<laughs> 예. 예.
네.
딱 우연히 제가 그저껜가 그저껜가 인터넷 뒤지다가
네. 예. 예.
네.
에너네요? 예, 예,
예, 인터넷 뒤지다 깜짝
그러네.
네.
놀랐어. 어디서 많이 본 여자 사진이 딱 나왔는데 이거 누구지?
예. 예.
딱 봤더니 우리 골드 양인데
네.
아.
새로 이번에 그 싱글 앨범이 제대로 근데
섹시. 아, 섹시하고. 아, 그게 아니라, 자켓.
아니요. <laughs> 작게, 작게.
작게 나왔는데
아, 예, 예.
네.
뮤직비디오까지 나왔더라고. 그래서 왜냐면 요즘은 솔직히
아, 그렇구나. 예, 예,
네.
뭐 아시겠지만 뜬 가수나
네.
예. 예.
네.
큰 기획사 아니면
네.
아, 안 맞는 거의 안 맞아요.
뮤직비디오 거의 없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뮤직비디오를 딱 만들어가지고
그죠. 아.
와우.
이번에 제대로 편해서 내가 그래서 깜짝 놀라갖고 우리 골드 씨한테 응원 카톡 했었잖아요.
예. 아.
근데 뮤직비디오 보니까 오, 장난 아니야.
네.
아니 집에서
아.
야.
대출 받으셨나요?
아니요.
나 그게 궁금해서.
정말 이게 뭐냐면 진짜 솔직히 좀 많이 돈이 없어요.
예.
네.
예, 아, 예, 예.
<laughs> 정말 대신 인맥이 이제 그동안 쌓아온 인맥들을 요번에 좀
아, 인맥으로.
네.
풀었습니다. 그래서 십시일반으로 좀 도와달라고, 그래서 재능 기부 좀 저한테, 재능
오. 네.
아, 예,
기부를 저한테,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저한테 좀 해달라 그래서 그 안무 선생님한테는 좀
네. 네.
아,
안무를 받고요. 작곡가한테는 작곡을 받고 <laughs> 이제 가사는 제가 쓰고 또
아, 아,
아.
의상도 이제
아,
아는 코디 언니한테.
디자이너 또 선생님한테 또 협찬을 받아서 제가 이제 트렁크에다가 실어가지고 또 이제 열심히 찍으러 돌아다녔죠.
야.
아니, 네.
결론은 지금 잘 살았다는 얘기 하는 거야, 지금.
그렇지, 자기 피하는 거예요. 박수!
아니, 근데
예.
네.
그것뿐만 아니라 앨범 자켓이랑 그리고 뮤직비디오 기획을 직접 하셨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네, 이제 아무래도 좀
아, 컨셉까지 직접?
네, 컨셉까지.
네, 짧고 짧고 굵게 이제 적은 돈을 투자하면서 고퀄리티를 만들기 위해서 네, 또 이제
아, 아,
야.
친구들과 많이 회의도 하고 좀, 네,
<gasps>
아.
아니 근데 뮤직비디오 보니까
그렇게 해서
네.
돈 많이 들인 것 같더라고.
아, 나 궁금해요. 아니, 근데, 아니, 그 뮤직비디오 음악에 우리 장 대장님께서 춤을 추시던데 혹시 안무를
저 진짜 궁금하네요. 예, 예.
아니야, 저는 제 춤은 대한민국 그
직접.
참선을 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laughs>
아, 그래.
저만의 춤이에요.
아,
저는 남한테 춤 하지 않습니다.
아니, 근데 요즘에 뮤직비디오 시장이 사실 커요.
네.
네, 그럼요.
왜냐면 뮤직비디오 하나로 순간 저기 뭐죠? 1위를 하죠. 음원 사이트 1위를, 예, 이게 내가 아는 쪽에 누군가가 올려서 순간 음원 사이트 1위를 했어요.
네네. 유튜브.
이게 순간 금액은 말 못하겠지만 엄청난 돈을 벌었어요.
뉴. 네.
와, 이 순간, 이 아이디어 싸움.
순간.
예. 근데 이제 잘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요. 예, 아, 예.
그럼 우리 말로만 자꾸 얘기하지 말고 우리 저 골디의 이번 신곡 뮤직비디오 하나 보고 나서 뭐 계속 talking about 때릴까요?
예.
아, 네.
네네.
아니, 이번, 예, 뮤직비디오 이게 나온 게?
You know me.
네. 이번에 나온 You Know Me요.
아, 그냥 한번 듣고 오시죠, 그러면. 예.
여러분,
You know me.
듣고 오시죠.
나를 알아? You know me.
뮤직비디오와 함께 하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Ready, ready, girl. What's up, boys? Ready to go, yeah. I'm GOLD 따라해봐. 내가 무엇을 하던 특별하지 모든 게 다. 매일 내가 뭘 신고 있던 내가 뭘 입고 있던 시선은 나를 따라. 하하하 베이비. 모두가 다 날 쳐다봐. 내게 뻐근한 튀지 baby. 하 구두 립스틱 트렌디하게 아찔한 핫팬츠 더 높은 하이힐. 넌 kick down. 난난난 sold out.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다 The shining star. You know me baby. 당당히 걸어가. You know me baby. 날 원해 모두가. You know me baby. 누구도 따라할 수 없게 더 높이 올라가. 더 크게 소리 Let's go! What's up, what's up, girls? Ready, ready, girls. What's up, what's up, boys? Ready to go, yeah. I'm GOLD. 날 따라해봐. 내가 무엇을 하던 눈에 띄지 모든 게 다. 매일 내가 한 헤어스타일, 내가 한 메이크업, 시선은 나를 따라. 하하하, safety. Yeah, 내가 무대 위에 올랐을 때 눈을 떼지 못해. Crazy. 미스터 그런 나만의 스타일, 아이섀도우 빠져들어 change up. 넌 kick down, 난난난 star down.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다 The shining star. You know me, baby. 당당히 걸어가. You know me, baby. 날 원해 모두가. You know me, baby. 누구도 따라할 수 없게 더 높이 올라가. 다 크게 소리 질러. Let's roll. What's up, what's up, girls? Ready, ready, girls. What's up, what's up, boys? Ready to go, yeah. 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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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it go. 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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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it boy. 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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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it 모두 다. 가만히 가만히 날 따라와. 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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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it go. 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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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it boy. Get it, get it, do it, get it. 조금씩 조금씩 다가와봐. You know me, baby. 당당히 걸어가. You know me, baby. 날 원해 모두가. You know me, baby. 누구도 따라할 수 없게 더 높이 올라가. 다 크게 소리 질러. Let's roll. What's up, what's up, girls? Ready, ready, girls. What's up, what's up, boys? Ready to go, yeah.
야, 우리 골드가 나를 막 현혹하네. 어우, 현혹.
아니 진짜 아니
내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가 현혹인데 나를 그냥 현혹하는구만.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뮤직비디오 보니까요.
응.
어우 좋아요.
진짜.
예, 예,
완전.
너무 좋았나 보네.
아, 좋더라고요. 예, 예,
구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완전히 현혹하는 눈빛이야.
예, 예.
감사합니다.
일단 의상이 일단 아우 좋았었어요.
아유, 정말.
예, 아, 예. 드러나는 몸매 아우 너무 좋아요.
남자 하나 안 나온다는 게 정말 좋은 것
예, 예, 그러니까
그럼.
같아요.
예.
남자.
좀 아쉬웠어요. 예.
아니 남자 하나 안 나오는 게 정말 좋았어요.
정말 좋아.
아, 그래,
일단 눈이 아름다워지니까.
원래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요.
네.
원래는 남자 이런 식스팩 댄서들을 쓰고 싶었는데
아,
에이.
아, 너무 아쉽다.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그런 거 하지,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왜? 내가 하고 싶은데.
실수하실 뻔하셨네.
마, 그런 거 하지 마.
그걸 안 했기 때문에 이번 뮤직비디오가 아름다운 뮤직비디오가 된
예, 예.
아, 그런 겁니까?
거예요.
골드 씨 큰
그럼요.
진짜 큰
그럼.
실수하셨네.
실수하실 뻔하셨다.
이 누군가를 현혹하는 거. 어우.
아, 그런 거야.
어우, 현혹의 여왕.
예, 저 이제 RBC는 이제
어우.
네.
사실은 이제 RBC는 사실은 이제 뭐 뮤지션 쪽에서 사실은 이름이 많이 났어요, 사실은요. 왜냐면 주변 사람들이 RBC 얘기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네.
아이고.
이거는 정말 100% 리얼 실화고요. 깜짝깜짝 놀라요, 사실은요.
야, 진짜.
정말로 진짜 노래 우리 지금 하시는 이제 뮤지션들끼리도 알비 노래는 이미 다 돌고 있어요, 이렇게.
야, 아니 진짜
예, 왜냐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이 거짓말이 아닌 게 우리 양혜승 씨가
예, 예. 예.
네.
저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오빠, 왜?
예.
그 알비인지 뭔지 아는 애 있잖아. 오빠 걔 노래 너무 잘하더라.
예.
근데 그런 애는 불의 명곡 이런 거 한 방만 나가면 끝내줄 것 같아.
그렇죠. 한 방에 끝내죠. 예, 예, 예.
그러면 걔 실력을 그냥 한 방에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칭찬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네.
골든이 대박까지 막 뭐막 나오고 예.
근데 내가 립 서비스 아니야 그랬더니 정말이라고.
아니 근데 RBC는 사실은 이거 저희끼리 뮤지션끼리 이미 저 친구 노래가 돌고 있어요, 사실은요.
네.
아, 좋다, 좋다.
예, 그래서 야, 저 친구는 참 왜냐면 아니 일반인적으로 PR을 하기도 전에 사실은 뮤지션끼리 돌다는 거는요, 이미 실력을 제 노래가 궁금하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네. 인정받았던. 네, 네.
그러지.
예, 그래서 니 노래는 사실은 우리 주변이 먼저 알고 있어요.
네.
예, 예, 예.
와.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정말 실력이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작곡가 저 위정수, 아니 위정수라 죄송합니다 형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기 헌직이라고 이 친구도 유명한 친구죠.
네.
헌직이는 글로벌적인 친구인데 헌직이가 제 노래를 다 모니터했던 거예요.
와.
와, 그러니까 예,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알비.
아,
와, 걔 도대체 미친놈 아니에요, 형님? 이러더라고요. 와, 노래 너무 잘한다고. 예.
야.
최고의 칭찬이죠.
예, 그 와중에 노래를 또 신곡을 냈어요. 예.
네.
와, 이번 신곡이 반응
맞아요.
좋던데.
너무 좋아요.
이번 신곡은요.
예.
네.
제 곡 PR 잠깐 해도 되나요?
아, 예, 네 맘대로 하세요.
어, 그럼요. 니 맘대로.
예, 예.
원래 이제 있는 연습 이제 그 전에 이제 5월달에 나온 이제 있는 연습은 조금 이제 슬프고 조금 정적인 발라드였다면
예. 예, 그렇죠. 약간 슬프지. 예, 그렇죠. 예.
네.
이건 이제 뭔가 통통 튀면서 발랄한 그런 발라드 곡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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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이제 뭐 저뿐 아니라 이제
오. 네.
예.
래퍼 팰레스라는 친구가 이제 피처링을 해주셨는데
아, 예, 예.
오, 네.
곡이 정말 달달하고 그냥
나를 안 쓰고.
맞아.
<laughs>
예?
아니, 내용이 여자가 들어갈 내용이 아니야.
네, 여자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아.
아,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들어보시면은 뭐 저절로 이제 바운스가 타지는, 이게 혹은 여자가.
예. 예, 알고 싶.